안녕하세요. 조순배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체험받는 은혜의 한 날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축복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날 세상은 다양한 종교적, 문화적 충돌로 사회는 점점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진리와 가치관이 각자가 존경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세상에는 온전한 절대적 진리는 없다. 단지 지역적인 진리만 있을 뿐이다라고 주장합니다. 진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이 질문에 대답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바른 말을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똑바로 이해해야 하고 이를 표현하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기독교 안에서도 수많은 교단과 교파로 갈리어서 그리스도의 삶을 따르기보다는 교단의 지역적인 믿음을 대변하는 교리주의가 범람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나타난 창조의 의지를 정의와 자비라는 대명제를 통해서 성경에 증거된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삶, 그리고 고난과 부활의 십자가를 통해 기독교의 정체성을 이야기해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중요한 내용은 정의와 자비의 실천을 깨달음에서 그치지 않고 이 세상 안에서 삶을 통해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사랑과 봉사로 이룬 선교가 중심이 된 삶의 핵심 요소입니다. 참교회의 모습을 어거스틴이 주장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룬 믿음 공동체에서 찾고자 하는 노력은 정의와 자비를 깨닫는 데 머무르지 않고 이를 통해서 실현시키는 공동체의 선교하는 모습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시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고통과 아픔 속에 사는 자들을 친히 찾아가시고 보듬어 주시고 온전히 품어 주셨습니다. 당시에 세상에서 왕따를 당한 새들의 친구가 되셨고 창녀와 나병 환자들의 위로자가 되셨습니다. 가족도 나라도 약하고 고통당하며 소외됨 속에 사는 자들을 거들떠보지 않았지만 오히려 그들을 왕따시키고 그들을 고통 가운데 살도록 내팽개쳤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쉼을 주시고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그의 자비로운 따뜻한 마음을 품고 우리에게 되갚을 수 없는 어려운 이웃에게 예수님처럼 선교를 하며 그들을 위로하며 보듬어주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을 대변하며 그들의 짐을 대신 짊어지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숨이 살아있는 축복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땅 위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처럼 주님의 제자가 된 우리들이 그들에게 다가가서 선교의 삶을 통해 그들에게 안식을 주며 주님으로부터 위로와 용서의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작은 예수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축복의 삶이 온 세상에 증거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손과 발이 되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의지할 데 없고 절망과 탄식 속에 살아가는 소외된 자들을 보듬어주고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위로자가 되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